여러분도 슈 반죽의 원리와 각 재료들의 역할을 충분히 이해하면 자신만의 레시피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파티시에 윤은영입니다. 현재 전문적인 페이스트리 교육을 진행하는 스튜디오이자 디저트샵인 가루하루를 운영하고 있고 한국과 해외에서 페이스트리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슈를 만들 때 굽고 나면 터지거나 납작하게 주저앉는 경우가 많으시죠? 그건 반죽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. 슈의 최대 장점은 단일 반죽으로 슈, 에끌레어, 파리브레스트까지 다양한 제품으로 베리에이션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. 불 위에서 반죽을 저어줄 때는 반을 가르면서 골고루 혼합해주세요. 표면이 건조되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반죽들은 한 번씩 얇게 도포해주세요. 다시 헤이즐넛 휘프크림을 모양 내서 한 번 더 짜주도록 하겠습니다. 디저트는 제품의 데코레이션에 따라서도 판매량에 큰 차이가 있는데요. 시각적인 즐거움이 곧 소비자의 구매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만의 시그니처 메뉴를 구성하고 차별화된 디자인을 선보일 수 있도록 슈에 관한 모든 것을 체계적이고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파티셰 윤은영입니다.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